안녕하십니까, 블룸버그 티비입니다. 제가 계속 빅텍 강조했죠, 여러분. <laughs> 지금 뉴스에 뭐가 떴냐면, 자, 이거 미사일 겁나 멋지죠? 아니, 북한이 미사일 쐈다는 게 아니라, 예? 제가 찍어드리는 건 바로 사라는 게 아니라 한번 슈팅 무조건 와요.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. 그 시간도 제가 다 잡아줘요. 자, 빅텍은 장담하는데 사월 달에는 거의 백 퍼센트 큰 거 한 방 줍니다. 큰 거 드시도록. 딱 빅텍은 딱 특히 사월 달은 딱 째려보고 계세요. 이 애가 갑자기 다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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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바로 들어가야 돼. 왜? 상처 줄 거니까, 상. 얘는 빅텍은 한번 상치면 몇 번 상칠지 몰라. 그리고 빅텍은 미사일 안 쏘았는데 갑자기 슈팅 치면 있잖아요. 한번 미-, 지금 같은 경우는 내가 봤을 때는 오늘 한국장이 열리면 빅텍은 이런 거 딱 뜨면 무조건 최소 오 퍼센트는 뛴다. 오 퍼센트는. 그렇다고 또, 어, 바로 들어가지 마요. 어리석게. 이게 알잖아. 우리 단타 기본 뭐다? 타닥 타닥 타닥. 심장 박동수 몰라요? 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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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닥. 어? 이게 심장이 갑자기 폭 뛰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 달리기 할 때 생각해봐요. 달리기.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훅 달리면 어떻게 돼? 죽어. 천천히 달리다가 어느 정도 열이 닿으면 확 가잖아요. 주식도 똑같아요. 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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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닥. 뭐? 에너지 값을 응축했다가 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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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! 아시겠어요? 오늘 빅텍 한번 보세요. 단타로 <laughs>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이 정도면. 어, 어, 이렇고 한번 봅시다. 부결, 부결병식. 나도 백오십만 유튜버처럼 그냥 읽어주는 거 해봐야 되겠다. 겁나 쉬운데 이거는. 뭐가 어려워 이거. 부결병식 보면 미사일 능력 진전. 와! 국방주 슈팅하겠네요. 이런 방송 누가 보내. 예? 겁나 쉽잖아요. 이게 일이야 이게? 나 이러면은 밤새도 한 하루에 몇백 개 만들 것 같아 영상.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랑 역사랑 딱 묶는 거지. 예? 그래도 조금 남달라야 될 거예요. 그런 식으로 다 방송이 기본 그래 돼 있더만. 반성 좀 하세요. 반성. 아유 진짜. 그래가지고 뭐 백오십만 <laughs> 미치겠다 내가 진짜. 아, 내가 잘났다는 게 아니라, 아, 참 답답하다 답답해. 하여튼 빅텍 참고하세요 여러분. 감사합니다.